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용궁도령 최기택입니다. 자, 자, 이천이십사 년도 닭띠 칠월달 운세 어떻게 될까? 과연 서른두 살 여러분 계유생이 있고요. 마흔네 살의 신유생, 쉰여섯 살의 기유생, 그 다음에 예순여덟 살의 정유생이 있습니다. 자, 서른두 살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오방점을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할머니 할아버지들. 자, 칠월달에는 어떨까요? 할머니 할아버지들. 네, 좋은 운기가 많이 들어오네요. 네, 그동안에 못 받았던 돈들이라든지 좀 힘들었던 부분들이 칠월달 문서는 좀 어떨까요? 할머니 할아버지들. 에, 오냐 조상한테 많이 빌고 넘어가면 좋은 일이 있겠다 그러시고, 다 호냐 오늘은 다 문서 때문에 어떨까요? 어디 한번 봅시다. 네, 할머니 할아버지들 봅시다. 예, 제가 서른두 살을 이렇게 오반기를 많이 뽑는 이유가 있어요. 왜냐면은, 어, 우리 먼 친척이 서른두 살이라서 이 방송을 볼 것 같아서 제가 지금 이거를 뽑고 있습니다. 자, 천지건건일월 동락은 사바, 세계는 남선, 부주는 해동, 조선은 대한민국, 다 지정들어 나라님 지정. 금전. 금전은 나쁘지가 않아요. 금전은 여러분들 나쁘지가 않거든요. 사업장에서도 여러분들 두각을 나타내기 시작을 합니다. 서른두 살 계유생 닭띠. 하지만 마음은 여전히 답답하죠. 마음은 여전히 답답하지만 문서의 변동사항이 들어올 수도 있어요. 근데 조상한테 많이 빌어야 되고 천지신명한테 많이 빌어야지만이 이루어질 수 있다라고 여러분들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동수도 물론 있고요. 나쁜 이동수가 아니라 좋은 이동수도 물론 들어옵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자, 마흔네 살의 신유생 닭띠도 한번 오방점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천지건건은 일월, 동락은 사바, 세계는 남선, 부주는 해동, 조선은 대한민국. 다 호냐다 오늘은 다 마흔네 살 다 할머니 할아버지들 금전적으로 좀 약간 힘들다라고 하십니다. 자, 마흔네 살 우리나라는 신유생 닭띠 여러분들 금전적으로 칠월 달에는 조금 많이 힘들어요. 제가 뽑아놨던 거하고 조금 똑같이 나오네요. 지금.
그동안에 어, 유월 달에 안 풀렸기 때문에 여러분들 칠월 달까지 가는 거거든요. 하지만 금전적인 문제가 안 풀리더라도 여러분들이 손해볼 일은 없어요. 그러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그리고 직장 내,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직장에서 여러분들 다른 데로 이동 변동하지 마시고 그냥 그대로 넘어가시는 것도 되게 좋을 거라고 사료가 됩니다. 사업하시는 분들도 나쁘지는 않아요. 하지만 금전을 지켜라입니다. 지금은 뭔가를 움직일 때가 아니라 여러분들이 금전을 지키고 여러분들이 그 금전을 지킴으로써 중립을 지킬 때가 바로 칠월달이라고 합니다. 문서 변동사항도 들어옵니다. 제가 여기다 적어놨습니다. 지금 문서의 변동사항이 들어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문서의 변동에도 좋은 문서이기 때문에 이동을 가셔도 된다. 이사를 해도 되고 변화무쌍한 한 해가 될 것이다 라는 말씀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자, 다음으로 쉰여섯 살 기유생입니다. 어, 금전적으로 여러분들, 어, 되도록 닭띠분들은 다 나쁘지가 않아요. 조금 힘들 뿐이에요. 그냥, 그냥 손해는 안 보거든요. 근데 손해를 자꾸 보면 안 되니까 여러분들 쉰여섯 기유생 닭띠분들도 나쁘지 않겠다. 그리고 사업하시는 분들 되게 많으실 거예요. 사업에서도 여러분들 두각을 나타내는 칠월달이 되지 않을까. 지금 이렇게 사료가 되고 있고, 문서에도 변동사항이 좋은 문서가 들어온다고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예순여섯 살 나는 우리 기후생 닭띠 여러분들도 한번 기대를 해보셔도 여러분들 나쁘지 않을 것으로 사료가 됩니다. 직장은 옮기지 마시라고 하시니까 지금 뭔가 이동을 하거나 새로운 일을 시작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되도록이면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이동수 좋은 이동수 아닙니다, 여러분들. 자, 그러니까 이동하시는 거 여러분들 잘 참고하세요. 그 다음에 예순여덟 살의 정유생입니다. 여러분들 금전적으로 나쁘지가 않아요. 사회적으로 지위 있고 건망 있고 그런 분들 되게 많다라는 말씀을 일단 해드리고 싶고요. 문서적으로도 나쁘지가 않겠다. 여러분들 사업하는 것도 나쁘지가 않겠다. 직장 내에서 이 로또 같네요. 꼭 희한하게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지금. 왜냐하면은 유월 달에도 좋았는데 칠월 달은 더 좋아. 지금 이분들. 예? 응? 직장에서도 되게 좋대요. 여러분들 요즘은 퇴직이 늦잖아요. 지금 빨리 뭐 이렇게 뭐 파이어족처럼 빨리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늦은 것도 있는데 대체적으로 예순여덟 살 하는 정유생 닭띠분들은 나쁘지가 않네요. 여러분들. 자, 이거를 보면은 여러분들 나쁘지가 않겠다. 이렇게 사료가 듭니다. 자, 지금까지 닭띠 운세를 한번 들여다봤는데요. 칠월 달에는 좋은 것들이 많으니까 여러분들 너무 낙담하지 마시고 조금만 참고 한번 견뎌보세요. 그러면 좋은 일 많을 것으로 사료가 됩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 용궁도령 최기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